저는 곧 이사를 가는데 가끔 올라온 유튜브 영상들에 좋아요를 눌렀더니 어느 순간 저한테 이상한 광고들이 뜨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냥 여러 걸그룹이라던가 아니면 직캠, 댄스 영상들에 좋아요를 눌렀을 뿐인데 장난 그만하고 본 게임으로 넘어갈까요 라던가 곧 이사 간다고 인터넷 설치 좀 알아봤더니 기가 막히게 인터넷 관련 광고들이 뜨기 시작했어요. 딱 저한테 필요한 광고가 뜨다 보니까 뭔가 끌리잖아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궁금해서 클릭해보곤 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페이스북, 구글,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들이 이 시대를 정복한 이유입니다. 페이스북은 지금까지 비즈니스의 근본을 이루던 것들이 변화하던 변곡점의 시기, 그러니까 인터넷 대중화 시기에 기가 막히게 이미 설립되어 있었고 수년 뒤 기존 사업을 뒤집는 거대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즉 어떤 파괴적인 혁신이 있었을 땐 그 신호는 이미 와 있어요. 다만 우린 그게 너무 희미해서 보지 못하고 너무 먼 미래의 일이라며 평가절하하죠. 실제로 빌 게이츠는 1995년에 그의 저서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2년 후 일어날 변화는 과대평가하고 10년 후 일어날 변화는 과소평가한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파괴적 혁신의 변곡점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이를테면 지금 다시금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같은 SNS가 몰락할 것만 같은 징후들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앞으로의 내용들은 페이스북에 투자를 하고 있는 주주들이라면 꼭 봐야 합니다. 그리고 기술주에 관심이 많은 분들도 끝까지 봐주세요. 페북이 뭐가 문제냐고요? 딱 한 에피소드로 그 이유를 정리해드리죠. 블룸버그와 경쟁하고 있는 경제지 Business Insider는 마크 주커버그가 페이스북 창업 초기 그의 친구와 나눴던 대화를 폭로합니다. 주커버그는 말합니다. 하버드 대학생 누구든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이메일, 사진, 주소, 사회보장번호 이런 게 4,000개는 있으니까. 그의 친구는 물었습니다. 아니 그걸 어떻게 관리하는 거야? 주커버그는 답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나한테 보내줬어. 이유는 몰라. 멍청한거지. 여러분이 어떤 뉴스 사이트에 접속해서 거기에 있는 페이스북이라던가 인스타에 좋아요를 눌렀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 컴퓨터에 페북의 쿠키가 설치되고 페북에서 여러분 컴퓨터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페북도 인스타도 하지 않지만 그들은 제 활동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개인정보 침해 및 유출 파문으로 2018년 주커버그는 청문회에 출석해 거의 10시간 동안 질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다시 1년 뒤 페이스북에선 또 2억 6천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며 문제가 발생했죠. 과거엔 이렇게 무작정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유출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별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불쾌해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여러분은 느껴지지 않나요? 2016년 조사된 바에 따르면 무려 절반 이상의 미국인들이 주소득 상실보다 개인정보 침해가 더 걱정된다고 답했고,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전세계 최소 50개국 이상의 정부가 개인정보 접근을 규제하는 법령을 시행하고 있거든요. 2018년 세계경제포럼에서 조지 소로스는 페이스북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공언하기도 했죠.
만약 선진국을 비롯해서 많은 국가들이 개인정보의 접근을 규제해버린다고 합시다. 그러면 페북을 비롯해서 이용자 정보를 활용해 광고 수입을 추구하는 플랫폼들은 위기를 맞게 될 겁니다. 즉 현재 페북, 인스타, 구글 등 많은 기업들은 중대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물론 페북은 이제 광고 수입 외에 메타버스라던가 그런 개발도 하고 있고, 구글 역시 구글 스토어부터 클라우드, 더 나아가 양자 컴퓨터까지 다양한 미래 산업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이런 거대 회사들이 쉽사리 무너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10년 뒤 그들의 모습과 사업 구조는 지금과 완전히 달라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실제로 2020년 구글 사용자들은 캘리포니아주 연방법원을 통해 6조 원대의 소송을 제기했어요. 지금 소셜미디어의 활성화를 기대하며 투자를 하는 것은 큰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내용은 컬럼비아 MBA 교수이자 세계 10대 경영학자로 알려진 리타 맥그래스의 신작 모든 것이 달라지는 순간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광고입니다. 이 책은 아마존, 넷플릭스, 페북 같은 기업들이 어떻게 성장했고 또 어떤 기업들이 살아남고 어떤 기업들이 파멸에 이를지에 대해서 경영학적인 관점을 통해 답을 제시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 책을 저처럼 창업을 염두에 둔 사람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자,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정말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모든 것이 달라지는 이 순간이 찾아오고 나서야 사람들은 아, 시대가 변했구나 이런 걸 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앞에서 말했던 이미 오래전부터 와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천천히 다가오다가 갑자기 나타납니다. 넷플릭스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대부분은 이 변화가 일어난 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또 잊어버려요. 제가 소개해드렸던 수많은 연구들이 있죠. 마치 한참 뒤에 나올 것 같은 연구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페로브스카이트니, 홀로그램이니, 에너지 harvesting이니, 5G 밀리미터파니, 전고체 배터리니 사실 모두 이미 와 있어요. 하지만 마치 오지 않은 것 같죠. 왜냐면 겉으로 보기엔 제로거든요. 예를 들어 2000년대엔 DVD 대여라던가 비디오 가게가 주류였기에 넷플릭스는 성장하지 못했죠. 하지만 넷플릭스의 창업주는 당시 이미 존재했던 스트리밍의 잠재력을 알아봤고 그는 말했습니다. 우린 2002년이 되면 컨텐츠 소비의 50%가 스트리밍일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제로였다. 우리는 2007년엔 컨텐츠의 50%가 스트리밍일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이번에도 제로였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다렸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가 왔다. 제가 과거에 말했던 연구들, 분명 어떤 것은 사장되겠지만 어떤 것은 폭발적으로 성장해버릴 겁니다. 현재 페이스북, 구글, 애플, 넷플릭스, 테슬라가 만들어졌듯이요. 하지만 그때가 되고 새로운 기업들이 생겨나고 또 몇 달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또 다들 까먹고 10년 뒤에 올 미래 기술들을 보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라며 비아냥대시는 분들을 만나시게 될 겁니다. 소설가 윌리엄 깁슨은 말했습니다. 미래는 이미 와있다. 단지 고르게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